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학생 여러분. 명지대학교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이용교육을 주제로 이렇게 온라인에서 만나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도서관을 알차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본격적으로 교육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에게 도서관이란 곳이 어떤 곳으로 인식이 되어 있는지 되짚고 넘어가려 합니다. 여러분에게 도서관은 어떤 곳인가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의미는 책 빌리는 곳일 겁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이번 교육을 통해 도서관을 단순히 책 빌리는 곳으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도서관, 구체적으로 대학 도서관에서 무엇을 얻어갈 수 있는지 자세히 알고 계시나요? 일반적인 책, 아니면 전문적인 논문 자료, 아니면 수많은 정보들? 한 가지 더 질문하겠습니다. 그럼 그것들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어떻게 활용하는지 잘 알고 있다고 대답하실 수 있나요? 많은 이용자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다소 어렵고 복잡하다고 느껴져 도서관으로의 발걸음을 자주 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대학 도서관은 여러분이 대학의 첫 걸음을 떼기 시작한 때부터 사회로 나가는 마지막 발걸음을 할 때까지 서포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이용의 첫 걸음인 신입생 온라인 교육부터 과제 시즌이 되면 각종 자료를 제공하고 과제를 하다가 어려움에 부딪히면 전담 사서가 과제 상담을 해주기도 하고 시험 기간이 되면 학업에 도움이 되도록 강의 지정 도서와 관련 도서를 한 공간에 모아 제공하고 있으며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이 졸업하는 그 순간까지 지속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서관에는 서비스와 좋은 자료가 많이 제공되고 있지만 여러분은 체감하지 못하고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빠르게 세상은 계속 변해갈 것입니다. 저희 같은 대학 도서관의 역할과 전문성은 더 단단하게 다져질 것입니다. 이용자분들의 이용 패턴과 요구 등을 모니터링하며 여러분의 연구와 학습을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도서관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점은 단 하나입니다. 자주 찾아와 주시고 활발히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이번 교육을 통해 도서관을 친숙한 곳으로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명지대학교 도서관에 대해 잘 알고 있고 정보를 검색할 때 도움을 가장 잘 줄 수 있는 사람은 도서관에서 일하고 있는 사서입니다. 책과 여러 자료 등을 갖춰놓고 여러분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부담 없이 편안하게 도서관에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책을 통해 무엇이 좋고 나쁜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힘든 지금의 상황을 해결해 줄 수는 없겠지만, 책은 무수한 가능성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배우고 싶은 욕심을 가지게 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 변화와 깨달음의 가능성을 제시해 줍니다. 한 학자가 말하기를 어떤 책에다 운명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시점으로 조금 색달리 말하자면 어떤 정보에나 운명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운명의 종착점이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이번 교육에서 핵심적인 도서관 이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교육 시작합니다.